부동산 교육은 랜드프로. 안녕하세요. 랜드프로 아나운서 연호진입니다. 요즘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과연 이 농지에도 주택 건축이 가능한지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토지투제 고상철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바토의 고상철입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자, 교수님, 농지에 주택 건축이 가능한가요?
이 질문 내가 제일 많이 들었는데, 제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농지 가진 사람들인데, 자기는 집을 짓고 싶은 거예요.
네네네.
근데 땅은 있는데 물어보면은 무슨 땅 갖고 있어요? 그러면 아, 농지 갖고 있대. 그래서 농지 건축 가능하죠? 그랬더니 근데 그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제 그거예요. 그럼 몇 평 질 수 있냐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이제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그 건축하기 위해서 도로 조건이 맞아야 되고, 도로 조건에 붙어 있더라도 그 지목이 뭐 전답이든 상관이 없는데, 도로에 붙어서 내 땅을 농지를 전용할 때 농지 보존 부담금이라는 걸 내요. 전용 허가를 받으면서. 그리고 건축행위를 한 다음에 나중에 지목이 바뀐 형태로 가는 건데, 무조건 농지라고 건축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건축은 가능한데 조건이 맞으면 건축이 가능하다. 근데 조건이 안 맞아도 건축이 가능한 게 있는 거야.
아, 이 농지라는 게 사전적인 의미의 어원을 보면은 농사를 짓기 위한 땅인데 그 조건이 과연 어떤 조건인지 하나씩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죠. 네, 일단은 자, 이제 우리 시청자분께서 제일 궁금한 건 이거예요. 내 땅이 지목이 전이고 뭐 답이고 또는 과수원이에요. 그럼 결론은 이제 농지인데, 그게 농지인데 건축이 가능하냐? 건축이 가능한 조건이 되냐 안 되냐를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도로가 붙어 있는데 통과도로라고 하거든요. 우리 건축법에서 정하는 도로, 그러니까 4m 이상의 너비를 갖춘 도로에 2m 이상이 접해서 건축물을 건축했을 때 화재라든지 어떤 진압을 하는 데 있어서 차량 진입이 돼서 뭐 화재를 진압할 수 있다면 우리는 건축 인허가권 전 허가를 해주겠다라는 조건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뜬금없이 도로도 없이 농사만 짓는 땅인데 그 농지에다 건물 짓겠다 그러면 아무도 허가를 해줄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도로가 없으면 허가를 안 해준다 해서 일반인들이 말할 때 우리 맹지라고 하죠.
네네네.
그러니까 눈이 멀었다라는 말은 도로가 없어서 먼 땅에서 맹지라고 하는데, 조금 배운 사람들은 아, 도로에 붙어 있지 않아서 허가 안 난다라고 하는 거고, 조금 더 많이 배운 사람들은 건축법상 대지도로 관계라고 44조 1항을 위반한 토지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자, 그러면 그 개발 제한 구역에서도 가능한 건가요?
그러니까 일단 이거부터 내가 설명드릴게.
이 도로에 붙어 있어야 건축이 가능한데 도로에 붙어 있지 않아도 건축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가설건축물이라는 게 있는데 농막이라는 거예요. 그 농막이라는 게 뭐냐면 사전적 정의로 말하면 농기구를 보관하고 뭐 창고 같은 형태로 쓰는 거야. 농기구 보관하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내가 사는 동네인데 여기가 내가 농사 짓는 곳이에요. 그러면 아침 새벽에 나가서 막 가서 일을 해. 일을 하고 점심을 먹으러 올라니까 너무 먼 거예요. 그래서 땡볕에 쉴 공간도 없고 밥을 먹을 공간도 없잖아요. 그래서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줬던 걸 농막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두막 같은 이런 그런 개념인가요?
근데 원두막이라고는 안 해요. 원두막은 지키기 위한 그런 거고, 얘는 지붕도 갖추고 벽도 갖췄어요.
아, 조금 더 주택스러운 형태를.
주택 형태인데 가설 건축물이야.
네.
그러니까 법정 용어는 가설 건축물이야. 그러니까 법을 두 개를 받아요. 농지법 적용도 받고 건축법 적용을 받아. 그러니까 농지법 시행규칙상에는 농막이라고 정의가 돼 있고, 그거를 건축법에서는 가설건축물로 봐요. 그래서 가설건축물은 신고 대상이거든. 근데 이거는 도로에 접해 있지 않아도 돼. 여기 길이 없어도 내가 농지만 있으면 이게 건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한이 있는 거지. 제한이 있는데 우리 법에서는 20제곱미터까지만 건축을 허용해 주겠다. 그래서 20제곱미터면은 큰 거 같아요? 작은 거 같아요? 20제곱미터면?
20제곱미터면 그래도 좀 그 집을 지을 만한 땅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우리 3, 6, 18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3m, 6m 정도 돼.
네네네.
그럼 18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평수로 말하면 20제곱미터면 6평. 우리가 이제 원룸에 사는 사람들이 보통 4평 정도 사거든요.
네네네.
그 4평보다 2평이 더 큰 거예요. 그럼 이제 한 가족이 뭐 2인 이상이 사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정도의 공간이 나와요.
그러니까 집이라기보다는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컨테이너 박스 같은, 네, 이런 개념.
그렇죠. 컨테이너. 그렇지. 이동형. 이거를, 야, 그럼 내가 농사를 지면서 텃밭을 가꾸면서 좀 집으로 활용하면 안 될까? 하면서 이제 변형이 된 거예요. 변화되면서 이걸 사람들이 이제 집을 지었는데, 제가 옛날에 서울대학교에 관련돼서 농촌진흥청인가? 거기서 이제 강의를 해달라고 그래서 만들었던 자료를 카페에다가 올려놨던 게 있어요. 그 참고 자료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 카페에다가 그때 올려놨던 게 있는데, 자, 요게,
왠지 이런 모습들이 그 흔히 말하는 그 우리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보는, 네, 그런 집들.
자연인.
네.
요게 이제 저런 건 농막인데 집같이 보이는데, 요게 이제 발전이 된 거야. 옛날에는 이제 잠깐 점심 먹고 낮잠을 좀 잤다가 다시 일을 하는 거였는데, 이거를 좀 이제 사람들이 약간 변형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별장처럼 된 거죠.
좋아졌네요. 네.
이제 안에 내부도 좀 약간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갖추고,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면 이제 싱크대도 있고요. 싱크대도 있고, 뭐 이제 화장실도 있어요. 옛날 화장실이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된 거냐. 밥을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 농기구 보관한 창고인데, 법에서 문제가 밥을 먹었으면 싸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가설건축물이니까 화장실 같은 걸 못 넣게 해놨어요. 전기도 못 넣게 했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
그러면 촛불 켜고 밥을 먹어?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냐. 그래서 2012년도 11월 1일 날인가 개정이 됐어요.
아.
농지법 개정이 되면서 농막 사무 처리에 관한 규정이 바뀌면서 농막만 전기도 넣어라, 수도도 넣을 수 있게 해주겠다. 그러면 이제 농막에 가스도 넣어줄게 해주겠다 해서 간선 공급을 넣어주면서 이게 전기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상하수도라든지 전기라든지 이제 생활에 필요한 그런 요소들을 허가해 준 거군요.
넣어준 거야. 근데 그때 문제가 됐던 건 화장실은 넣지 말아라는 거야.
아.
화장실 넣지 마라. 그럼 먹고 어디다 썼냐? 그랬더니 아, 그럼 간이 화장실은 넣어라 해서 간이 화장실은 이제 퍼가는 거죠. 그런 건 넣어주면서 이제 쓸 수 있는 건데, 최근에 이제 요거를 이제 허용을 해준 건데, 법조문에서는 6평까지. 그래서 요게 이제 건축법에서는 가설 건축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존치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네.
딱 3년 동안은 써라. 근데 3년이 지나고 나면 연장할 수 있어요. 또 연장하고 3년 뒤에 또 연장하고 또 3년 뒤에 또 연장하고 하면 되니까 뭐 전혀 그런 문제는 없으니까 최근에 요거를 이제
3년 단위로 계속 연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연장하면 돼요. 예, 예. 뭐 어렵지 않아요. 신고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그래서 요런 거를 하는데 그럼 비용이 얼마가 들고, 그럼 내가 정말로 주택을 가질 수 있냐. 제가 이제 공매로 땅을 한 250만 원짜리 땅을 산 게 있었어요.
네.
250만 원짜리 땅인데 땅값이 250만 원입니다. 근데 250만 원인데 거기가 300평이에요. 되게 싼 땅이야. 도로가 옆에 있는 땅인데 이거 갖다 놓는데 1,700만 원에서 2천만 원이에요. 그럼 총 들어간 금액이 이게 3천만 원에다가 땅값 취득세까지 300만 원이니까 한 3,500만 원에 별장 하나 만드는 거지.
아.
뭐 주말 농장 땅값만 2천만 원이 넘는데 집까지 되는 거니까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일단은 알고 계시면, 구체적인 정보는 이거를 지금 이걸 자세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농지에도, 즉 도로에 붙어 있지 않아도 건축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거 일단 그걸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갈 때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는 게 어떨까 해서.
네네. 네네. 네네네.
일단 궁금한 거는 농지에도 건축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말씀.
그게 뭐냐 그러면, 그렇죠.
농막.
농막.
네, 농막.
농막. 예, 법률상 용어는 가설건축물인데 사람들이 농막이라고 하니까 농막이 주택인 줄 알고 있어요. 주택 아니고 그냥 이제 농기구 보관용 창고인데 주택이라고 표현하면서 뭐 컨테이너 갖다 놓은 이동식 창고입니다. 근데 이제 고급화 시켜서 이거를 이제 얼마 정도면 질 수 있냐, 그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오늘 이 시간은 농막, 가설 건축물에 대해서 일단 알아봤는데요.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다 깊은 내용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우고 투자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